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각가이면서 아트 디렉터 최진연입니다. 어려서부터 화가가 꿈이었는데요. 그러다가 사실 에일리언이라는 영화를 보게 되고 그 영화를 보면서 미술감, 영화 미술 감독이 하고 싶어졌고 그래서 미대를 가게 됐습니다. 미대를 갔는데 사실 사회 현상들이 자라면서 아이엠에프가 있었고 여러 가지 현상들을 겪으면서 사회의 불편한 부분들 혹은 저항하고 싶은 의지들이 생겨나고 그 과정에서 미술이 가지고 있는, 어, 의미의 강한 힘이나 혹은 사회에서 꼭 미술 작가로서 말할 수 있는 그 의미들이 저에게는 좀 더 보다 중요해졌고요. 그래서 영화 미술 감독을 하는 그 업무보다는 제 작업을 통해서 저항을 하고 사회에 무언가를 말하고 싶었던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술이 가지고 있는 의미 그리고 그 힘에 매료됐다고 하는 게 맞겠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저는 음, 대학을 졸업하면서 바로 미술 작가를 선택을 하게 됐고 그 과정에서 나오는 어, 아이러니하게도 상업적인 영화나 혹은 영상들에도 디렉팅을 하고 어, 무언가를 형체를 만들어낸 일도 어느 순간부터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음, 저항정신을 담은 뭐 작업을 하는데 이걸 일반적으로는 날 것 그대로 뭐 편집을 덜하거나 편집 자체를 안 하는 형식을 취하는데요. 전 사회 시스템이나 사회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저에게 혹은 사회 구성원에게 불편하게 다가오는 것들을 작업의 소재로 쓰고 그것들에 저항하는 그런 작업을 실체적 근력을 사용해서 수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전시는 Praxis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신체적 근력을 사용해서 저항하는 미디어 작업들입니다. 이 작업들은 사회적 시스템에 저항을 하고 그 제가 고민을 하고 찾아낸 그 오브제들과 사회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던 것들에 저는 지속적으로 hammering이나 혹은 페인팅 같은 작업을 해서 음, 저항하는 작업이고 그거를 좀 더 관람객으로 하여금 고민할 수 있도록 날 것 그대로를 드러내서 어, 함께 좀 공유해보고자 하는 의미를 담은 전시입니다. 음, 일단 저는 개인적인 작업하고 협업 작업 그리고 쉽게 그냥 상업적인 작업이라고 하는 거 세 가지로 좀 분리할 수 있는데요. 개인 작업 같은 경우에는 신체적 근력을 사용하는 뭐 헛되이 노동하는 저항 작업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제가 오브제를 먼저 찾고 그 오브제들이 사회적으로 가지고 있는 가치나 의미들을 먼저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하는 과정을 가집니다. 그리고 그 과정 안에서 그것이 사회적으로 어떻게 보여지고 어, 저에게는 어떤 불편한 것들을 전달을 하는지 그것들을 좀 많이 파악하고 분석하려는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엔 예, 촬영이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갑니다. 근데 그 전시라는 걸 앞두고 촬영을 할 때도 그렇고 어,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사운드라고 하는 소리나 그리고 오브제가 파괴되는 과정들, 그리고 오브제가 가지고 있는 의미들을 구현하기 위해서 음, 보여질 때 여러 가지 방식을 좀 채택을 하는데요. 에이알이나 브이알 혹은 뭐 그냥 일반 미디어 작업, 아니면 인터랙티브 사운드라든지 오브제 자체의 날것과 사운드를 결합해서 보여주는 등등 전시마다 보여줄 수 있는 방법적인 것들을 고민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전시 전에 어, 미리 촬영해놨던 것들을 재편집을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일단은 개인 작업은 그렇게 되고, 협업이라고 얘기하는 건 타 예술 분야라든지 혹은 동종 예술 분야에서 작가들과 프로젝트나 아니면 저희가 만들어내고 싶은 것들을 함께 논의하고요. 같은 목표 지점을 두고 그거를 위해서 만들어내고 협업하는 과정들을 음, 네, 만들어내고는 합니다. 그거 외에 상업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공공미술이 될 수도 있고 말 그대로 영화나 뭐 타 영상들의 뭐 영화 미술 감독이라든지 뭐 아트 디렉터를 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철저히 논의되고 비춰지고 어떻게 보여줄지에 따라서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내는데, 그건 보다 구체적으로 형체들이 드러나는 것 자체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제 Praxis라는 타이틀을 통해서 사회 시스템들에 대해서 우리 구성원들은 단순히 이미 소비, 소비가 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사회를 바라볼 수 있는 거를 고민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형태에서는 작업들이 날 것 그대로 여덟 시간 동안 노출되는 경우도 있고, 결과적으로 파괴되는 것이 보여지지 않는 상태에서 음, 마치 광고의 형식처럼 앞부분만 드러내는 영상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저희가 한 번쯤은 그걸 보면서 그 창작을 하는 사람이 어떤 이유에서 이걸 만들고 그 오브제 하나만 드러날 때 오브제가 가지고 있는 뭐 영화에서 쓰는 메타포라든지 의미들이 무엇인지를 한 번쯤은 의심해보고 한 번쯤 사회에서 그걸 어떻게 바라보는지 좀 고민을 하는 그런 부분을 전달하고 싶었고, 그걸 공유하기 위해서 전시를 준비를 하고요. 이걸 통해서 좀 사회 자체의 불편한 것들의 합리적 의심을 좀 해볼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사 년도부터 지금까지 전시를 해오면서 여러 가지 형태만 바뀌었지 계속 저항을 담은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신체적 근력들을 사용하고 그런 상태가 있는데, 올해는 백 개의 천국이라는 타이틀로 현재 작업을 하고 있고요. 같은 저항의 맥이지만 사회 시스템 중에서도 음, 그 좀 예민할 수 있는 부분인데, 믿음이라는 거나 진리를 강요해서 올 수 있는 노동적인 측면이나 저희가 가지고 있는 사회에서 쉽게 드러나지 못하는 종교적인 부분을 조금 작업화하려고 현재는 진행 중이고요. 그게 뭐 올해 전시를 통해서 만들어질지 아니면 조금 더 걸릴지는 모르지만, 저는 사회에서 그 시스템들, 사회 경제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행정 시스템 혹은 종교 시스템들이 사회 구성원에게 미치는 불편한 점들이나 어, 개선점들을 계속 뭐 파헤치고 그거를 통해서 저항하는 작업을 계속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저는 뭐 상업적이거나 공공적으로 지속적으로 협업이라는 자체도 진행을 할 것 같고, 협업 외에 영화 미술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어, 제 전시를 봐주시는 분들은 약간은 다른 의미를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최근에 트렌드함을 쫓아가거나 이미지가 소비되는 것이 점점 빨라지면서 음, 의미는 상실되는 경우에 전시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트렌드를 따라가거나 이미지가 손실되는 전시들이 나쁘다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저는 의미를 담고 전시들이 좀 더 다양하게 펼쳐지면 우리 사회 구성원들도 전시를 보면서 뭐 생각할 수 있고 고민할 수 있는 점들이 많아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다 다양한 전시들이 저 외에도 함께 이루어지고 전시를 보시는 분들도 다양한 전시를 접할 수 있었으면 더 좋고, 그것이 의미 있는 앞으로의 어, 사회 발전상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 그런 의미에서 제 전시를 보고 그 의미를 다시 한번 고민해 주신 분들께 저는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